자, 오, 이번엔 투반이야. 이봐, 얼마나 재밌어, 이게. 이번 시즌 이 덱 되게 추천드립니다. 요거는 제가 찐deck으로, 아, 요거부터는 따라하시면 안 돼. 우리는 4멜리다. 4멜리 덱이 왔다! <laughs> 350만? 아니, 정규전.
Yeah. Please tell me that I can't, that I won't, that I fail, that I'll never make it out, yeah.
자, 하이고 반갑습니다. 아, 동일 영웅 편성 이벤트, 예, 이 놀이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아무래도 요번에 이제 같은 영웅 편성이 돼요. 예, 요 이벤트 기간 동안 되는 거 우리 재밌게 했었잖아요. 근데 요번에 그 이벤트 중에도 또 특별 규칙이 있습니다. 모든 성물이 일단 봉인되고요. 동일 영웅 편성이 가능해지고 서부 영웅의 영웅 포함해가지고 동일 영웅 한 세트당 1회 회피를 모든 아군 영웅에게 1회씩 부여한다. 그리고 해당 버프로 적군 공격을 회피한 아군에게는 공간 10%가 부여한다. 자, 그러니까 지금 요 한 세트, 한 세트, 두 세트 다 <laughs> 회피 두 번이고, 그렇게 회피를 한 번 할 때마다 공간 10%를 받는다. 뭐 이 정도 되겠습니까? 출발해 볼게요. 그래서 우리 멜리젤드 형제 세트 덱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이런 이벤트 재밌어요. 사실 막 3멜리덱 이런 거 해야 되는데, 그지? <laughs> 오, 투아서. 야, 좋았다, 이거. 자, 일단은 말이죠. 회피들이 다 있어요. 자, 이렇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회피가 있는데도 또 씨앗은 붙다 보니까. 와, 좋습니다. 이렇게. 자, 우리도 회피가 있습니다. 야, 투아서 덱 한번 보겠습니다. 회피 한번 들어갔고, 싹 차크닥. 자, 회피 두 번요. 우리 두 세트다 보니까 회피 두 번. 꽝 이제 들어오기 시작합니다. 야, 뭐 볼까? <laughs> 요렇게 볼게요. 자, 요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. 젤드야, 니가 해봐봐. 팍스칵 한번 애 하나 자빠지고 아사 하나 자빠지고, 자, 슬래시에 까마귀 출발. 요렇게까지. 정규입니다. 예, 정규 37만이라는 거. 뭐 사람이가. 죄송합니다. 이거. 이거 내가 너무 실시 쪼개면서 그렇게 했네. 자, 반갑습니다. 자, 계속해서 결투에 들어가고 있고, 오, 투와서 또 투와서입니다. 자, 이번엔 둘 다 체력. 와. 자, 우리 요렇게까지만 해놓도록 하겠습니다. 젤드가 합쳐지는 관계로 젤드 필살기 게이지 한 칸 더 깎으면서 개성 두 번 발동시켜 놓은 상태. 자, 회피 성공 들어가고 있고요. 공간 10% 받고 있습니다. 한 번 더 오는데요. 한 번 더 회피를 한다는 거. 두 쌍이 핵심이에요. 두 쌍이. 아, 그렇게 해서 팍 치고 요거 한 칸 더 깎고요. 한 칸 더 깎고 갖다 꽂아 보겠습니다. 아, 죽음뿐이다! 박시가. 자, 회피 두 개씩은, 두 개씩. 오케이, 좋아요. 좋다. 좋다. 자, 아싸 아직 화나진 않았는데, 화가 난 건 아니지만은, 그래도 저 젤들을 가만히 놔두면 안 된다. 요런 지금 생각이신 것 같습니다. 그러는 사이 어떻게 된다? <laughs> 이렇게 된다. 예?
뭐 좀 할까? 뭘 좀 할까? 아이, 좋지. 임펄스. 슈구 슈구 슈 보크당 120만 한번, 정규 120만 맛 한번 보고요. 호 바크다까지 이렇게까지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본진은 역시 왕멜이라는 거. 죽어버리다 팍! 이렇게까지. 예. 근데 젤디야 너 항상 형한테는 약간 못 미치는 것 같아. 예. 제가 지금 구스애니 하나 또 조만간 올라갈 거거든요. 우리 젤디 시점으로 다시 보는 일곱개 대죄인데 언제나. 근데 진짜 애니 고정을 정말 잘한 것 같아. 지금 그 애니 지금 편집하다가 하는 건데 <laughs> 너무 좋아. 딱 맞아. 이 느낌이 항상. 젤디는 겁나 센데 딱 여기까지야. <laughs> 자, 조만간에 올라갈 구스 애니 많이들 기대해 주시고, 우리 개업스말님이랑, 예? 우리의 애니 크루 개업스말님이 영혼 갈아서 만들어서 제가 또 같이 만들고 있거든요. 기대 많이 해주세요. 오, 저하고 지금 동일 덱입니다. 덱이에요. 좋았다, 그지? 우리는 시작부터 그러면 한번 가볍게 좀 베끼고 시작해요. 베끼고 들어간다. 물론 공간 20%를 받기 때문에 좀 무섭긴 해요. 그러나 우리도 옷이 두 개라 가지고 옷 두 개 베끼는 동안 우리도 공간 20%를 받으니까, 아, 이 게임은 막 결국에는 선턴이 유리해. 사람인 것 같다. 자, 좀 너무 나대지 않고 <laughs> 정중하게 정중한 마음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렇게 오는데 이게 회피가 만약 하나였다면 요번 게 진짜 엄청 아팠을 텐데, 회피가 와우, 요렇게 한 명 따고 싶었던 그런 느낌이었다. 그래서 필살기를 만드는 그쪽으로 선택을 하셨고요. 아, 그러나 필살기는 쓸 수 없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. 두루두루 두루룩. 자, 요번 게 진짜입니다. 임펄스. 벙벙 벙크당 요렇게까지. 마음껏 기뻐하지를 못하겠다. 반가웠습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그럼 요렇게 좀 너무 지금 찐스러운 덱이거든요. 요거는 요번에 되게 이 덱 되게 좋습니다. 예, 되게 찐스러운 덱 맞고, 끝날 때는 재미로 4멜리 덱 요런 거 한번 <laughs> 4멜리 덱 같은 거 한번 또 여러분들에게 막 보여드리면서, 이거야 사람 많다. 지금 이 이벤트가 재밌나봐. 그죠? 지금 거의 다 사람인 것 같거든. 동일 영웅 편성 이벤트 이거 재밌습니다. 이게 지금 제 느낌으로는 1년에 한 번 정도 돌아오는 것 같은데 1년에 한 두 번 <laughs> 정도 해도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되게 재밌습니다. 아니면 분기별로 1년에 4번 정도 어때? 아, 재밌는 것 같은데? 게임의 새로운 활력소가 되는 것 같아요. 자, 이번엔 투반이야. 이봐, 얼마나 재밌어, 이게. 투반이다. 이번에도 그냥 요렇게 그러면 가보겠습니다. 3장 던지기. 자, 회피 2장 베끼고 들어갑니다. 와, 탄탄해요. 역시 빛반도 있고, 인간 쪽이 탄탄하다. 근데 이 반 누구야, 지금? 라반 아니야? 라반인 것 같은데. 라반이 앞에 나와 있다. 그럼 서브에는 뭐야? 아서, 아, 그거 하나 더 들어있겠다. 피통 늘려주는 아서 하나 더 들어있겠다. 그지? 그렇게 해서 뭐 이렇게 개성을 많이 받은 그런 아서 덱으로 보이고요.
자, 그러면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닥 슝 벙벙 이렇게. 아, 이번에도 사람이었죠. 제가 조금 예 자중하면서, 아닌가? 사람 아닐 수도 있다. 사람이다. 와, 진짜 엄청 많네요, 사람 진짜. 와, 반갑습니다. 요 이벤트 이거 인기 좋은데. 자, 요렇게 요번 시즌 이 덱 되게 추천드립니다. 요거는 제가 찐덱으로 추천을 드려보는 거고, 이제는 <laughs> 예능으로 간다. 예능, 아, 이게 되나, 이게 참 이래도 되나 싶긴 한데 맛은 봐야지. 연멜 등장. 서브에는 <laughs> 아씨, 서브 누가 하지? 이마. 자, 라멜. 무섭죠? 자, 또 이러면서 또 한번 <laughs> 이게 구세형 아니겠어? 자, 요거부터는 따라하시면 안 돼. 여러분들 <laughs> 재미삼아 보세요. 와, 찐덱 만났다. 저기 찐덱입니다. 무서워요. 예, 회피 두 개고. 자, 그러나 우리는 사멜리다. 4멜리 덱이 왔다. <laughs> 아마도 구스님인 것 같은데 저 아닌데 왜 저러고 계시나 이런 생각을 좀 하지 않을까. <laughs> 바크닥 빡! 와, 세다 세다 세다. 아하, 요렇게. 자, 연멜 왕멜. 저 콤보도 좋지. 저 콤보지. 천지개벽에 힘도 돌아왔어. 오, 좋지 않습니까? 이거 느낌 있지? 천지개벽에 힘 돌아온 연멜. 야, 이게 뭐가 좋겠냐? 힘 안 들어온 삼성 레이징 피스트랑 힘 돌아온, 아이씨. <laughs> 자, 일단 그냥 떡사발이로 갖다 박을게요. 쿵쿵쿵. 자, 요렇게 마무리하고요. 제일 무서운 왕멜. 긴장감이 있었죠. 이게 아무래도 또 이런 짓을 해야 긴장감은 살아나기 때문에 쫄깃쫄깃하잖아. 오케이. 역시나 서브에는 오젤드. 오젤드 무섭죠? 좋습니다. 이번에 이제 힘 돌아온 연멜 한번, 연멜 맞지? <laughs> 이름 막 헷갈리고 그런다, 이제. 힘 돌아온 연멜 전세기 한번 볼까? 전세기 한번 볼까? 단위기가 낫겠지. 이제 옛날 캐릭터 느낌 날 거야. 전세기 봐버리면. 이제는. 자, 단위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힘 돌아온! 와, 연멜 살아있다! 살아있어요. 15만 7천이 살아있는 건 정규전이라는 거, 정규전이니까. 정규전. 자, 요렇게까지. 빵. 잠깐, 제 썸네일이 갑자기 아이디어가 떠올랐어. 썸네일은 4멜리 덱으로 가는 게 썸네일이 세다. 인정하나? 이게 유튜버의 감이야. 이거는 4멜리 덱 출격합니다. 가로 해가지고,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 <laughs> 야, 이거 거의 10년 다 돼가는 유튜버의 감이다. 그래요. 이거 보자. 자, 요렇게 그냥 가겠지 뭐. 딴 거 있나 뭐. 자, 회피 두 개일 거고. 그 서브에도 에스카노르 형님 한 명 더 있다는 얘긴데, 그지? 쾅까지 30만.
자, 우리 회피 한 개밖에 없어요. 자, 껍질 까지고 있는 연멜. 오랜만에 보는 연멜. 야, 버텨냈습니다. 와, 요번에는 우리 로멜이 한번 난리 한번 칠까? 로멜아, 한번 갈까? 힘도 돌아왔고, 야, 뭐 많다, 지금. 예? 로멜 필살기 두 칸 반을 필살기 만들어 붙고, 그지? 힘 돌아온 거? 힘 돌아온 전체기 한번 가? 야, 힘 돌아온 전체기 한번 보여줘. 한번 가봐봐. 싹! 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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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멜아! 너를 잡으러 왔다. 빡빡, 빡빡빡! 오랜만에 보여줘라, 연멜의 강력한 모습. 자, 디비전 임팩트까지 팍! 임팩트 있었다. 임팩트 있었습니까? 예? 이 정도면 임팩트 좀 있었던 것 같은데. 자, 오, 서브에서 나오는 엘스카 형까지. 그렇다면 회피 못하잖아, 필살기는. 예? 어이구, 형 잠깐만요. 두 명의 에스카 형님한테 맞는 거 영광입니다. 영광이에요. 타겟팅 흐트러졌다. 이거는 사람이 아닌 것 같다. 자, 회피를 무시한다. 포 이렇게 한번 가지고요. 요렇게까지 그냥 막 쏟아 부어버리자. 풀! 야, 127만. 봤지? 어? 로멜 죽지 않았습니다. 우리 로멜 살아있지? 요렇게까지. 자, 마지막 판 한번 하고, 제가 구생 한번 또 뭐겠노? 4에스카노르 덱 한번 해야 될 거 아니야. 처맞든 어쨌든 무조건 4에스카노르를 한번 할 텐데, 야, 씨, 내가 2덱 가려고 했는데, 제가 사실은 4에스카노르 덱에서 2덱 하다가 나중에 4에스카노르 가려고 했거든. 요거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요게 좋을 것 같아요. 인간적으로 쓴다면. 요거 곧 옵니다. 곧 옵니다. 저하고 똑같은 생각하셨구나. 자, 이렇게 합니다. 제일 좀 허접한 전체기 두 장 던져서 회피 없애푸고, 자, 임펄스 들어가죠. 요렇게까지. 자, 이게 좀 무서운 거는 우리가 지금 회피가 하나라 가지고 자칫하면 한 명 킬 딸 수도 있습니다. 이게 지금 이게 딜이 지금 느끼지나 지금 올 인간 덱일 텐데 틀림없이. 그래도 왕멜은 좀 욕심이었다. 아, 내가 보기엔 왕멜은 욕심이었다. <laughs> 그래도. 아니, 로멜 같은 거 쳤으면, 아, 못 땄을 거야. 그래도 못 땄을 거야. 직원까지 해가지고 했으면 직원까지. 자, 어쨌든. 자, 요렇게 우리도 너무 욕심이었나? 예, 한번 타겟팅을 아서한테 해봤는데 좀 욕심이었나 싶기도 하고, 꽝 하고, 아, 천지개벽이 안 일어나가지고 일어났으면 잡았다 저거. 예, 요거 아서가 근데 혼돈의 지배를 못했어. 그러다 보니까 오, 이거거든. 제가 저걸 해보고 싶어요. 곧 찾아갑니다. 이거거든. 이게 바로 에스카 형님의 직원이다. 와, 직원의 맛은 자, 그랬거나 저랬거나. 꽝 350만? 아니 정규전이 300, 야, 썸네일 또 바뀌잖아. 이러면 잠깐만, 아까 내 아이디어 그거 아니야? 잠깐만요. 4멜리덱 정규전 350만 딜이 떠버렸습니다. 지금 다 야, 이게 또 아이디어가 또 바뀌네. 우와, <laughs> 크레이지 프로미너스. 여러분들은 유튜버의 썸네일 각을 고민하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. 결투는 이미 뒷전이야. 자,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죠. 야, 니 한번 보자. 니 딜 한번 보자. 니도 한번 해봐봐. 쾅 126만. 역시 세긴 합니다만은 왕멜의 딜은 진짜 할 말이 없다.